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들의 영유아, 성 발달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아이들이 발달하는 그 시기 시기마다 성에 대한 이해나 성에 대한 관심이나 행동 이런 게 조금 다른데요. 특히 남근기 시기, 아이들이 삼십 개월 이렇게 넘어가기 시작하면 성에 대한 호기심이나 성에 대한 행동이나 이런 것들이 좀 눈에 띄게 보이기 시작하죠. 그러니까 남근기 전에 항문기 시기에는 아이들이 뭐 쉬나 응가나 방구나 막 있죠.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쾌감을 느끼고 유희하면서 아이들이 즐거워하죠. 그런데 그 시기가 지나기 시작하면 아이들이 자신의, 어, 성기에 대해서 음경, 음순, 음낭에 대해서 관심 있기가 마련이죠. 또, 어, 자신이 아닌 타인의 성, 음, 그러니까 이성에 대한 몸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화장실에서 엿보기를 한다거나, 아, 이런 것들에 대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성행동들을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알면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는데 상담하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우선 성행동에 대해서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이야기가 되는 게 유아 자위죠. 아이들의 유아 자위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음, 낮잠 자는 타임에 가장 흔하게 많이들 해요. 근데 이 아이들이 유아자위 하는 모습을 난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라고 하시면 처음에 보실 때 조금 당황하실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모습이 유아자위라는 게 다양한 모습이라서 못 알아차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좀 이상한 표정으로 무언가 몰입하는 게 뭐야? 이렇게 생각이 되실 수가 있어요. 때문에 제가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아이들의 유아자위는 마찬가지로 남근기 시기에 해요. 아이들이 삼십 개월, 삼십육 개월서부터 이제 만으로 따지면 오 세, 육 세 이때까지 아이들은 유아자위를 하는 걸 자연스러운 행동이라고 봅니다. 어, 아이들이 하는 모습은, 어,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의자에 앉아서 하기도 합니다. 다리를 꼬아서 자신의 음순에 자극을 주는 행동으로 유아자위를 하기도 하고요. 아이들이 손으로 누르기도 합니다. 압박을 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엎드려서 아이들이 바닥, 뭐 인형 아니면 베개 이렇게 마찰을 하기도 하고요. 혹은 서서, 어, 뭐 의자라던가 책상이라던가, 예, 이런데 자신이 이제 서서 마주할 수 있는 그 어떤 사물에 대해서 마찰을 하면서 자신이, 어, 쾌감을 느끼기도 해요.
어, 몰입하고 땀을 흘리면서, 그래서 주변에 무언가 어, 뭐 하는 거야? 라고 했을 때 전환이 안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우리가 유아자위에 대해서 많이들 들어보신 게 자연스러운 거다, 그 시기에는 하는 거다, 그냥 모르는 척 해라, 전환시키라, 이런 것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선 대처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이건 알고 계시죠? 그 중에 하나, 전환하는 거를 좀 짚고 넘어가자면 아이들이 전환이 안 될 때도 있어요. 아이들이 전환이 너무 몰입에 이제, 어, 자의도 초반, 중반 이렇게 있거든요. 단계가 초반을 지나면 조금 전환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아이들이 전환하는 거에 있어서 우리가 대처하는 방식으로 사용을 했다가 전환이 안 되니까 아이쿠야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요거 외에도 부정적인 시선을 두지 마라. 이건 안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 그런 것들이 아이들이 오히려 이 자위를 하고 싶어하는 욕구를 더 강하게 만들죠. 우리가 이 자위에 대해서 모르는 척 하세요? 자연스럽게 두세요? 하는 이유는 이 자위에 대해서 남근기 시기에 어느 정도 이 아이가 탐색을 하고 뭐 유의, 그러니까 이 아이가 즐거움을, 쾌락을 얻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데서 고착 현상을 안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예요. 이걸 좀 더 풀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아이들이 유아기에 자위하는 그것에 대해서 기억이 없는 채로 이제 초등학교 이렇게 넘어가야 돼요. 그러면서 우리가 흔하게 얘기하는 사춘기, 청소년기의 성과 만나야 됩니다. 남근기 시기가 끝나면 초등학교 시기가 오는 거잖아요. 그랬는데 아이들이 어렸을 때 내가 자위를 했을 때 학, 어, 어린이집에서 혹은 그 가정에서 계속 강조를 하는 거, 이건 안 하는 거야. 안 하기로 약속을 했잖아. 어머, 어머, 이거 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지? 반복을 해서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아이들이 기억이 날까요? 안 날까요? 나죠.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사춘기의 성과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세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사실 이 고착, 이 아이에게 그거에 대한 기억과 그거에 대한 감각이 약간 수치심 혹은 약간 부정적인, 어, 그러면서 은밀한 성 혹은 다른 성으로 과-, 어, 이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대처 방법을 사용하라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 유아자위에 대해서는 대처 방법에 대해서는 이런 것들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아이에게 이야기할 때 이 정도 수준은 나쁘지는 않아요. 아이에게 만약에 그 하고 있을 때 어, 이게 참 재밌고 네가 하고 싶을 수 있을 수 있어. 이게 부정적인 건 아닌 거죠. 얘가 욕구에 대해서 그럴 수 있어. 그런데 사람들이 있는 데서, 친구들이 많은 데서는 하는 게 아니야.
어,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께도 마찬가지로 이거에 대해서 아이의 행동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막 아이를 막 혼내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재밌을 수 있어. 근데 자주 하는 건 아니야. 이제 해봤으니까 다른 놀이를 하자. 그리고 어린이집에서는 친구들이 많고 사람들이 많은 곳, 공간에서는 또 하는 게 아니거든. 요렇게 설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린이집의 행동이 아예 영으로 줄어드는 건 또 아닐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 십이었다면 그게 좀 줄 수는 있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대처 방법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챙겨드리자면 자의에 대해서는 자연스러운 유아자위가 있는 반면 조금 우리가 살펴봐야 하는 관찰과 개입이 필요한 유아자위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 아이들이 유아자위를 할 때는 보통 아까 제가 낮잠 자는 시간에 참 많이 해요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약간 어, 감각적으로 이완된 상황, 우리가 잠을 이루려면 각성된 상황에서 이완 이러면서 잠이 들지 않습니까? 그죠? 이렇게 뭔가 이완, 뭔가 멍 때리고, 예를 들어 주말에 이 아이가 정말 피곤하게 놀다 왔어요. 그럼 월요일에 아무것도 안 하고 싶고 멍하게 있는 거예요. 이 이완된 상황. 그러니까 집으로 따지면 아이가 잠에서 막 깨가지고 덜 비몽사몽한 상태예요. 잠이 덜 깬 상황, 이런 상황. 이런 상황에서는 아, 맞아. 남근기 시기에는 이런 행동을 해 라고 하는 유아자위로 볼 수 있는 거예요. 다만 아이가 각성된 상황, 그러니까 어린이집에서는 많은 활동을 함께 하고 있다라던가 혹은 이 아이가 정말 수시로 하는 거예요. 낮잠 자는 시간뿐만 아니라 뭐 노래하고 미술하고 뭐 수시로 이 아이가 시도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전환이 되니까 선생님이 정말 눈에 불을 켜고 야, 뭐하자? 야, 이건 뭐야? 이런 식으로 계속 전환을 하려고 애를 쓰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사실 부모님과의 상담을 통해서 어, 우리 아이에게 어떤 환경과 어떤 스트레스가 있는지를 반드시 보셔야 돼요. 아이들이 이런 상황이라면 제가 비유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아이들이 요즘 되게 재미있어 하고 되게 자주 생각이 나는 놀이 중에 유아자위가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어떤 환경에서 그러냐면 아이가 많이 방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혼자 놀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 놀이를 하는 와중에 유아자위가 항상 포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아이는 아, 이 놀이가 참 요즘 재밌어. 더군다나 아, 그 어린이집에 왔는데 아이들과의 관계가 좀 소홀해요. 그래서 아이들과 놀이를 오래 이어갈 수가 없고 어린이집에서 마찬가지로 혼자 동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마찬가지로 유아자위가 자꾸 생각이 나는 거죠. 이런 환경을 보셔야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스트레스. 마찬가지로 이거 형, 환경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아이에게 어떤 스트레스가 되는 요인이 요즘에 생겨나지는 않았는지, 뭐 가령 이를테면 동생이 태어나서 아이가 자리에 대한 자, 자신의 자리, 가족의 어떤 정체성에 있어서 자신의 자리가 아직은 적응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린다든지, 아니면 부부싸움이 좀 요즘 많다든지, 아, 부모님의 훈육이 너무 통제감이 높아서 음, 아이가 좀 이게 따라가기가 어려운 정도라든지 뭐 이런 등등에 대해서 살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스트레스를 좀 낮춰줘야 이 아이가 불안도가 낮아지겠고 그래야 유아자위 행동이 적어져. 왜냐하면 아이들은 유아자위를 하고 나면 어떤 감정을 느끼냐면 편안해 요 감정을 느껴요. 그렇기 때문에 이해가 되시죠? 아이들이 스트레스가 높으면 유아자위를 마구 하려고 하는 이유들을 또 하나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몸의 놀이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해야만 하는 기질적으로 이런 애들이 있어요. 선생님들 아시죠? 아이들 에너지 많은 아이들은 눈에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몸의 에너지를 다 풀지 않으면 그게 스트레스로 가요. 음, 그러면 이 아이들 유아 자위를 하면 아까 땀을 좀 내면서 한다고 했잖아요. 이게 약간 몸놀이를 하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즘 많이 하는 놀이에 포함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 또한 환경적으로 이 아이가 아, 굉장히 에너지가 높은 아이인데 하원을 하고 나서 혹은 주말에 가정에서 집안에서 실내 놀이 중심으로 이루어지는지, 몸놀이가 어느 만큼 이루어지는지, 가족이 함께 이 놀이에 어느 정도 신경을 쓰고 환경을 마련해 주는지 같이 체크해 보시고, 그래야만 우리가 아, 이 시간에 남근기 시기에 자연스러운 유아자위가 아니라 부자연스러운 유아자위에 대해서 도울 수가 있습니다. 아, 다른 성행동을 좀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아이들이 성놀이를 합니다. 성놀이라고 하는 건 뭐 가령 이를테면 자신의 음경을 드러내거나 혹은 우리가 나 고추 보여줄까? 너도 보여줄래? 라고 하는 식이라던가 아니면 그냥 단순하게 엉덩이를 보여주면서 나 엉덩이 봐라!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성놀이입니다. 요즘에는 부모님들이 가볍게 앉는 것들, 뽀뽀하는 것도 굉장히 조심시키는 편이시잖아요. 어, 이런 부분들도 아이들의 성적 놀이에 사실 포함이 되는데요. 어떤 부분은 모방이기도 해요. 아빠, 엄마가, 아, 혹은 이제 좀 큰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드라마나 이런 것도 같이 보시기 때문에, 어, 아이들이 그래서 모방 행동을 하기도 하고요. 혹은 남근기 시기에 마찬가지로 음경, 음순, 예, 음낭 이런 곳에 굉장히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자신의 고추가 변화하는 것들, 자신의 고추의 모양, 혹은 예, 소변을 보거나 예, 화장실에서 이렇게 앉아있는 모습 등등에 대해서 굉장히 재미있어 할 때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우리가 어린이집에서 교육을 할 때 해야 하는 행동과 하지 말아야 되는 지도 방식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행동에 대해서 유아자위와 똑같아요. 사실 유아자위가 이 성에 대한 놀이 중에 가장 대표되는 것이고, 어, 성의 놀이에는 아까 지금 말씀드린 것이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방식은 똑같습니다. 부정적인 시선은 두면 안 되는 거예요. 누가 그렇게 하래? 어, 그건 창피한 일이야.
그거는 진짜 큰일 나는 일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사실 이 아이에게 그 행동은 부끄러운 거야 라고 하는 수치감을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행동에 대해서 어, 잘하고 있어 뭐 이렇게 격려하는 건 아니지만 아이에게 그게 재밌을 수 있어. 어, 재밌어. 그런데 말이야. 그래서 어떤 점들을 가르쳐야 하냐면 경계선 교육, 선생님들 아시죠? 경계선 교육 많이 들어보셨죠? 상대방이 싫어하면 멈춰야 되는 것, 그렇죠? 그리고 얘가 싫어요, 불쾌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표현하거나 혹은 내가 표현하기 어려, 어려우면 아니면 표현을 했는데도 얘가 안 멈춰. 그럼 어떻게 해요? 도와달라고 요청을 하는 거죠. 이런 것들이 경계선에 대한 교육이잖아요. 그래서 아이에게 하지만 상대방이 싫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상, 너는 재밌을 수 있지만 상대방은 재미가 없어서 싫어, 하지 마 라고 했지. 어, 그럼 멈추는 거야. 근데 서로가 재밌을 때가 있어요. 서로가. 아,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보통 어린이집에서 이 아이들이 성적 놀이를 아, 사각지대에서 하고 나서 집에 가서 이야기할 때가 있단 말이죠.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엉덩이 보여주면서 놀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누구랑 놀았어? 라고 했을 때 그게 이성의 친구였을 때 부모님들이 덜컥 마음이 그렇죠. 불안할 때가 있잖아요. 어떻게 놀았을까? 네, 뭐 이제 씨씨티비가 또 안 보이는 공간에서도 불안해하실 수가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들이 그 행동에 대해서 서로가 즐거워할 경우에는 사실 이 아이들이 얘기를 할 때 마치 오늘 색종이 접었어 라고 하는 것처럼 얘기하거든요. 이렇게 엄마 내가 오늘 엉덩이 서로 보여주고 웃겼어, 재밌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아이가 불쾌감을 느꼈을 땐 처음에 엄마에게 이야기를 할 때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엄마 내가 오늘 뭐 엉덩이를 누가 보여줬는데 불쾌했어. 뭐 너도 보여주라고 했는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이런 거. 그러니까 얘가 불쾌감을 느꼈는가 느끼지 않았는가에 따라서 사실 성적 놀인지 성적 문제 행동인지 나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선생님들. 아이가 어떤 행동을 했어. 그게 이 시기, 영유아 시기에는 그게 이제 우리 어른의 눈으로 봤을 때, 어, 그게 어떤 행동을 했어. 어른의 눈으로 봤을 때 엉덩이 보여주고 내 엉덩이 봐라 그러면 당연히 그쵸, 잘못된 거죠. 근데 이건 남근기 시기 때문에 경계선을 기준으로 얘네가 성적 놀이를 했는지 하나애가 부-, 계속 부담이 된다고 싫다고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상대가 계속 푸시를 했는지 이런 것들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에게 이제 교육의 현장이니까 얘기를 해야겠죠. 만약에 상대가 싫다고 이야기를 했으면 아, 이건 싫다고 했으니까 멈춰야 되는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가 자신이 즐거운 행동을 끊임없이 지속해서 혹은 은밀하게 행동을 한다면 이건 문제의 좀 심각성을 보고서 이 아이에 대한 교육과 상담까지도 우리가 한번 고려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이들의 성적, 어, 놀이 행동을 봤을 때는 어린이집에서는 이게 고착이 되지 않도록 또 도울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아이들에게 아, 이제 다양한 놀이들, 그러니까 이 아이들은 정말 많은 놀이 중에서 이 놀이들을 잠깐 잠깐 하고 넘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 놀이를 반복하다 보면 아이들이 만나면 우리 그 놀이 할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놀이를 했다라고 치면 선생님들께서 좀 신경을 쓰셔서 이 아이들에게 다양한 놀이들을 제공한다거나 조금, 어, 좀 섞여서 다른 아이들과 놀이해서 그 놀이가 계속 생각나지 않도록 이렇게 환경을 조성해 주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아이들이 이 서로에 대한 몸의 궁금증이 높은 경우가 있어요. 어, 이 아이들은 내 몸과 다른 몸이 어떻게 생겼는지에 대해서 호기심이 굉장히 높은 아이들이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아이들에게 그림책을 통해서 교육을 통해서 서로의 몸이 다르다라는 것을 조금 알려주시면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이 시기에, 어, 성적 놀이, 성적 행동에 대해서 예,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